여기는 국립대전현충원의 상징 현충탑입니다. 집례관의 안내에 따라 랜선으로 참배를 체험해봅니다. 현충문에서는 참배 집례관의 참배 안내에 따라 중앙에 서서 단정한 옷 매무새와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 준비를 합니다.
전체 입장하겠습니다. 잠시 걸음을 멈추겠습니다. 좌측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현충탑에 도착하면 헌화요원의 의전에 따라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화합니다. 헌화를 마치고 나면 분향을 합니다. 분향은 향을 3번 집어 향로에 분향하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추모합니다.
다 함께 참배해 드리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전체 앞으로 따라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걸음을 멈추겠습니다. 우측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참배를 마치고 방명록을 작성합니다. 온라인 의전 참배객 여러분들도 랜선 방명록을 작성해주세요. 이상으로 온라인 의전 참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온라인 의전 참배를 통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정신을 기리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